음, 어디 보자. 피엑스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식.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두근 알파 베타인데 피알파는 베타가 피베타는 알파가 나오더라. 음, 음, 뭐 여기까지도 네, 크게 무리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이 식을 여기서 이렇게 끌어낸 거는 잘못된 건 전혀 없죠. 음. 근데 뭔가 있어 보이지? 숨어있는 뭔가가 막 있을 것만 같아. 그래서 지금 그러면 첫 번째 방식으로 탐구를 하다가 얻어냈니, 식을?
네.
이게 이 식이 여기서 나온 거야? 어허, 어떻게 이게 가능했지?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이렇게 써가지고 뭐가 이렇게 나오고 그런 거니? 음흠. 어, 그렇다면 완전 인정해야 되지 않나요? 그죠? 어, 왜 여기서 더 진전이 안 됐지? 좀 의아하니까 한번 계산 과정을 들여다봅시다. 어, 왜냐하면 잘 될 것 같아서 느낌상 나는 더하면은 이렇게 될 것 같고요. 아, 저기 A라 그랬구나. 그래, 뭐 그럼 A 알파 더하기 베타가 나오고 B는, B는 이비가 나오겠고 알파 더하기 베타가 나와서 그러니까 얘도 계산이 되고 얘도 계산이 되고 얘도 계산이 되더라 라는 말이잖아. 어, 네, 그래요. 좋아요. 음. 아니면 진짜 집어넣을까? 야, <laughs> 악몽 같을 것 같아. 근데 뭔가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가는 것까지는 뭐 평소에 많이 하던 행동이니까 되게 좋았지만 그 근을 못 구하는 건 아니잖아. 다만 구하기 싫어서 그런 거잖아.
네.
그래서 거기 혹시 무슨 빈틈이 없나 해서 그냥 조사는 해볼게. 이, 이, 이 더하기 빼기 b제곱 빼기 사, a, c. 어, 허근이네? 여기가 음수잖아요?
네.
음, 뭔가 좋은 느낌이 나는데요. 이 더하기 빼기 이 루트 일 빼기 육 마이너스 오에 이 곱하기 이니까 이는 다 약분하고요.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입니다.
아,
음.
그냥 음, 하나가 이제 플러스 i면 하나 마이너스 i니까요. 여기다 넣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음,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기 전까지는 한번 그냥 해봅니다. 원래 이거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동안에는 금기 사항이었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해보는 거죠. 짠. 더하기 b는 베타니까 그게 이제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 i더라. 이 백 퍼센트 이거 이제 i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이렇게 몰아넣고 영이다 하면 여기 영, 영 해가지고 구하는 건 가능해요. 계수가 실수라는 말은 또 없네요. 근데 그러게 일부러 그러셨나? 왜냐면 여기 실수가 아니면 계수가 실수가 아니면 영이 된다라는 게 여기가 영이었어야 한다라는 주장의 근거가 없어져요. 요거 때문에 문제 힌트가 아예 없으니까 진행이 더 이상 조금 불가능할 것 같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흠. 아하, 슬프다. 네, 그 말만 있었어도 이거 그냥 이대로 해서 끝내도 근거가 충분하기 때문에 괜찮았을 거야. 근데 이 정도 분위기 정황상 아마도 이 풀이를 계속해서 발전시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뭐 이렇게 경험을 늘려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연습을 할 때는 빨리 답이 나와야 된다라는 마음을 좀 버리고 여러 가지 경험의 효과, 이렇게 할 땐 이런 효과가 나고 저럴 때는 저런 효과가 나는구나, 뭐 이런 것들을 체험하지 않으면은 시험 때 가서 맨날 이렇게 연습을 하다가 시험 감독, 아니, 시험 내시는 분이 다르게 낼 때가 가끔 있어. 그럼 못 맞춘다. 이 사람들이 길이 들어가지고 오히려 그게 이제 나쁜 면으로 작용을 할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두 다 알고 계세요. 공지에 몰리면 쓸 건 다 쓴다. 뭐 요렇게. 그러나 잠깐만요. 한 자, 방금 내가 뭐라 그랬죠? 요건 더해서 나온 결과니까 뭐 할까? 빼볼까? 혹시 빼본다는 생각 해본 적 있나요?
네.
그래요? 실천에 옮겨봤어요?
그러다 막혀가지고.
아, 그럼 갑시다. B는 다 없어지니까 이게 베타 빼기 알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알파 빼기 베타만 찾으면 되겠네요. 근데 그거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여기서 <clears throat> 알파 빼기 베타를 모르겠어. 그럼 알파 베타 제곱 이 알파 베타가 K의 제곱이 돼. 그렇다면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어우, 쏘리.
아, 참, 맞지, 맞지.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빼기 사, 알파 베타가 k의 제곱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이죠? 여긴 이분의 삼이죠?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k의 제곱이 일 마이너스 육인 거죠? 오이, 말도 안 돼. 마이너스 오잖아, 이거. K가 허근이네. 음, 확실히 이거 허근 맞나봐, 알파 베타. 음. 그래서 k가 어, 루트 오 i인 걸로 플러스 마이너스거든요.
I.
음, 뭔지 알겠다. 왜 궁지에 몰린 듯한 느낌이 드냐면 자꾸 실근실근 생각하다가 허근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간과하면 이 문제가 잘 안 풀릴 수도 있겠네요.
네.
거기서 허근이 나오지 말아야 될 이유가 지금 문제 분위기상 전혀 없어요. 음. 근데 플러스를 해야 될지 마이너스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서 둘 다 합니다. 한 번은 루트 오 i로 접근해보고 한 번은 빼기 루트 오 i로 가보는 거지 뭐.
I.
손해볼 거 없잖아. 한번 해본다. 그래서 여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일이고요. 알파 베타가 루트 오 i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루트 오 i가 되고요. 얘도 마이너스 루트 오 i가 되죠. 그냥 이 루트 오, 아우, 이제 얘가 넘어와서 이 루트 오 i에다가 a 루트 오 i는 제로입니다. 당연히 a가 이여야 하죠. 그래서 a를 찾았어요. A를 찾으면 b도 나온답니다. 그래서 경우 일 번이었죠. 그러니까 그 루트 오 i라고 생각했을 때는 이런 결과가 나오는 게 옳은 것이다 라고 생각했고요. 두 번째로는 마이너스 루트 오 i라고 생각한다면 계산해서 모순 없이 나오면 그냥 인정하고 넘어갈 거야. 음. 빼기 루트 오 i에다가 어, 마이너스 a 루트 오 i에다가 그럼 반대는 루트 오 i가 되니까 어 여기도 a가 이인데? 그래서 어찌됐든 a가 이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잘 됐네요. 어? 마이너스인가?
마이너스 일.
아, 여기 마이너스 이군요.
네.
어.
위에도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아, 그렇네. 이제 보니까. 음. 아, 그럼 다 똑같네. A가 마이너스 이구나. 이렇게 네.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파랑색은 조금 아쉽지만, 네. 차라리 잘 됐지 뭐. 아, 이건 역시 아니구나. <laughs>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확고한 경험이 쌓인 것 같고요. 음. 자, 기억하자. 오늘 더하기 한 번에 뭐 한 번? 빼기 한 번을 했더니 무난하게 잘 풀렸다는 거야.
마이너스.
그럼 빼기가 어려워서 생각이 안 나니? 그런 것도 아니고, 그지? 음. 혹시 여기에서 경우가 여러 개 나와서 또 혼란에 빠졌었니?
그 위에서 그 K 구할 때.
요거 구할 때, 아, 이게 왜 허수지?
네.
이런 거?
네.
좋아요. 그럼 허수가 될 수도 있구나. 아, 뭐야, 되게 허무한 깨달음인데. <laughs> 허수가 될 수도 있구나였어. 아, 허수일 수도 있구나.
그 가능성, 마음의 가능성을 좀 열어놔야지. 딱 요런 정도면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자, 느낌 왔습니까?
네.
네. 다음 문제도 시간이 좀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어, 일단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것은 a분의 b의 마이너스 알파 베타라는 것은 a분의 c의 플러스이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니까요. 루트 n 플러스 루트 n 마이너스 일분의 일. 알파 베타는 똑같은 거분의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는 괜찮았냐?
네.
그러면 이게 어, 어, 알파 n 베타 n이랍니다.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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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럼 알파 원과 베타 원을 더하면은 여기다 일 대입한 거 뭐 이런 식인데 유리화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니? 자, 유리화 생각 못하면 이거 기본이 군기가 빠진 거야. <laughs> 기본이 지금 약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할 테니까 유리화는 네 그렇게 합시다. 마이너스 붙인 걸 위아래로 곱하고 계산하게 되면 뭐야 이거 어, 루트 n 빼기 n 마이너스 일인가요? 그렇죠? 그럼 여긴 이렇게 되겠네요.
네.
예, 이게 유리화의 흔적이랍니다. <clears throat> 뭐 하려고 그랬죠? 아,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대입해서 다 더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묶을 때는 이렇게 묶는 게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싶어. 그러니까 얘랑 얘랑 먼저 계산하겠다 해서 여기다 집어넣고 계산을 해주고, 그 다음으로 이거랑 이거랑 계산을 하겠다 해서 어, 여기다 넣고 계산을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 거 다음 거 해서 여기다 또 넣고 더해주는 거지. 그러면 이게 고등학교 그 뒤에 수열 나오거든. 거기 그 시그마 단원에서, 수열의 시그마 단원에서 자주 쓰는 형태의 문제로 변질돼요. 그러니까 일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어우, 이렇게 되면 요 식에 일 집어넣으면, 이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음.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자, 오늘 관대한 마음으로 네 개까지 보여준다. 어, 이렇게 없어지지 않냐?
네.
그러면 그냥 이거랑 이쪽에 남는 느낌인 거야. 그거를 몇 개까지냐면 사십구까지 하는 거죠. 이렇게.
음.
당연히 여기까지 다 없어지는 거죠.
없어져.
그리하여서 칠입니다. 칠 빼기 영이니까.
음.
그래서 얘 값이 얼마?
칠.
칠. 아쉽게도 이거 한 번도 쓸 일이 없었어요. 음. 왜 알려주셨지? 저 연막을 쳤네요. 이렇게 연기를 뿜어서 <laughs> 닌자 도망갈 때처럼. <laughs> 그렇군요. 네, 이게 뭡니까? <laughs> 어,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가 숨어 있다는 걸 보면 어, 이런 행동이 약간 이제 좀 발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내 생각에는 공식은 충분히 외운 것 같지 않니? 그런 것 같니? 자, 그러면은 상황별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배우는 거죠. 요게 이제 잘 되면 좋죠. 뭐 응급처치 같은 것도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뭐 부러지면 어떻게 하고, 뭐 숨이 안 쉬어지면 어떻게 하고, 뭐 음식을 먹다 체하면 어떻게 하고.
미리 연습해놓고 훈련하면 자연스럽게 이제, 음, 저번에 그 저기 뭐지? 그 옛날에 티비에 구일일 그 뭐지? 응급 상황 막 이런 거 나오는 티비가 있었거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제 이, 네 살, 일곱 살인가? 막 이런 아이가 네 살인가? 네 살? 말도 잘 못하는 아이였거든. 근데 걔가 유치원에서 이제 응급처치 이런 걸 배웠는데 할머니가 뭘 먹다가 목에 걸린 거야. 그래서 그걸 해줬어, 이렇게. 이렇게 하고 할머니 목에 걸린 거야. 헐. <laughs> 말도 잘 못한 아이가. 근데 그런 거 보면서 아, 이게 몸에 배이면 저렇게 자동으로 <laughs> 나올 수도 있겠구나. 예, 뭐 그런 것처럼 이런 상황이면 이렇게 하자라는 상황별 대처법을 배우는 겁니다. 이때 보여야 풀어요. 이게 색깔이 없었을 때는 다 그냥 그저 그런 건가 보다 하지만 마음속에 짠짠짠짠짠 이제 불이 켜지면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음. 이제 쌤 머릿속이 이래요. 자꾸 이러니까 자꾸 뭐가 쉽게 보이고 쉽게 풀리고 그런 거야. 그래서 이제 너한테 전달하고 전달해주고 싶은 바로 이 색깔이야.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laughs> 저런 작용들. 계산은 뭐 이미 내가 볼 땐 충분하다고 봐요. 어. 자, 무슨 일이 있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지요. 음, <laughs> 피큐의 길이. 아하, 요 길이만 구하면 되네요. 그렇다면 P는 좌표가 있으니까 Q만 좌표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예.
음흠. 그럼 이분의 일이겠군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 두 개가 여기 하나랑 이렇게 맞물리는 비율이겠네요. 그래서 그 요 하나의 길이를 A라 그러면 이 밑바닥의 길이가 이에이가 되니까 여기에 여기 Q 부분의 좌표를 찾는 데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라는 장소에서 A 두 칸을 뒤로 온 거라고 보면 되니까요. 이 마이너스 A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가 A죠? 그리고 Y좌표 일이니까 일에서부터 A만큼 올라왔다 해서 이 Y좌표를 A 플러스 일로 놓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빼기 A가 대입되면 A 플러스 일이, 아 근데 이에이랑 헷갈린다. 문자를 좀 다른 걸로 쓸까? 같은 A로 말한 것은 아니었거든. 그럼 그냥 뭐, 뭐 P 같은 걸로 주로 많이 쓰기도 하니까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y는 에이엑스의 제곱에서 이 일을 집어넣으면 a가 얼마인지는 금방 알죠. 이 일을 집어 사분의 일 정도? A는 사분의 일이었고, 그래서 사분의 일 x제곱에다가 이번에는 이 빼기 p와 p 플러스 일을 집어넣으면 p값, 즉 여기에 길이가 얼마인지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P값을 구하면 되긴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얻고 싶은 게 뭐지? <laughs> 까먹었다. 피큐의?
잡,
아, 길이. 그러면 P값이 나오면은 이제부터 계획만 세워보자. 당연히 여기다 집어넣으면 좌표 나오겠죠.
네, 나,
그럼 거리는 그냥 공짜로 얻는 셈이야. 그래서 벌써부터 이제 희망에 들뜨는 거야. 아, 이거 하면 나 된다 이제. 그러니까 그거 덕분에 안 힘들어요, 뒤에가. 근데 그걸 모른 채 계산을 하잖아요. 그 왠지 길이 되게 길어 보이고 힘들고 좀 그런 거란다. 음. 기억합시다. 그래서 마음에 먼저 구상을 하시고요. 기대한 게 생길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미리 앞서 나가는 겁니다. 마음은. 마찬가지로 오백팔십구 번에서도 어, 실근 알파 플러스 베타가 무엇이고 알파 베타가 무엇인지는 이미 알고 있었, 있었으니까 그건 인정할게요. 그 여기까지 나왔으면 얘를 찾는 게 괜찮았을 텐데 하는 심정이거든요. 얘는 이제 만약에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빼기 알파 베타라고 아마 정리가 됐었을 것 같고, 알파 플러스 베타 자리엔 저 사람이, 알파 베타 자리엔 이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사 에이의 제곱, 이 에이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삼이 되니까요. 계산하면 이 에이의 제곱 이 에이 더하기 삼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게 딱 우리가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우던 이차함수 그거 포물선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어, 그럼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이 빼고 a 플러스 이분의 일의 제곱하고 삼에서 사분의 이분의 일 빼면은 이분의 오 정도 나오겠습니다. 까지요. 이때 a 값이 범위가 또렷하죠? 어, 그럼 여기 갔다가 바로 적용해서 이 범위 안에서만 문제를 풀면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할 수 있어요?
음,
그림 그려서 자르면 되는 거거든. 이거 어디까지 나온 것 같아? 일 단계가 나왔잖아. 여기 쓴 거 보니까. 어, 그럼 이 단계도 나왔나요? 아니면 이 단계를 하려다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그,
뭐 그런 느낌이었어요. 딱 이 단계에서 그럼 이렇게 합시다. 시선은 제곱이 있잖아요. 그리고 최대 최소란 단어가 딱 나오잖아. 그래서 후딱 연결되는 거. 아, 이거 뭐 있다. 이거 포물선이다. 막 이렇게. 쌤은 딱 요 단어가 이제 그 느낌을 일으키는 그 조합이에요. 딱. 저, 저 단어 조합을 딱 보면 이차 함수로 자동으로 그냥 마음이 가는 거야. 어, 그렇게 만들어주면은 기계적인 문제풀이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핵심이 되는 키워드가 있고 그 키워드가 나오면 연상되는 것들이 좀 있는 것이죠. 이 조합이 잘 되어 있으면은 문제풀이가 되게 기계적이고 쉽게 진행이 되는 거라고 좀 할 수 있겠어요? 음. 그렇게 해서 머리 굴리는 거야. 사람은 이렇게 이제 그 궁지에 몰릴 때 머리가 굴러가거든.
初めは難し くて当たり前だと思います。
그러니까 그거지. <laughs> 자꾸 이제 막 서로 대화를 하면서 야, 이건 어때? 저렇게 저렇잖아. 막 이러면 논리적으로 궁지에 몰리거든. 그럴 때 이제 어 그때가 바로 이제 뭔가가 좀 팡 하고 튀어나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물론 너무 몰아붙이면 안 되겠죠. 음.
아, 일단 여기는 굉장히 좋아요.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기 때문에 이런 선택했고 이런 결과까지 나온 건 참고하겠습니다. 저건 꼭 있어야 돼. 왜? 두 점에서 만나야 된다니까. 이게 앞서면 안 되겠죠. 그 대신 빼기 삼을 알파 제곱 베타 제곱 해서 빼기 삼을 집어넣은 것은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오히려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면 아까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 이 알파 베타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엠이잖아요. 이엠이 이렇게 들어가야죠. 알파 베타에 엠제곱 빼기 이엠 빼기 육이 들어가는 건 무리가 없어요. 예, 근데 여기 삼이 들어가는 건 조금 무리가 있어요. 아니면 이제 누가 물어봤을 때 타당한 이유를 말할 수 있던가. 근데 그게 없으면 무리가 있는 걸로 보고, 일단 이렇게 하면 내가 아까 왜 이 문제를 냈는지 이제 좀 이해가니? 방금 전 거랑 너무 똑같잖아. 그거 한 번 더 해보라고 낸 거야. 그럼 어, y 값을 구할 건데, 이게 y라 치면 이걸 구할 건데 얘를 구하는 대신 어차피 똑같으니까 얘를 구해도 상관없는 거잖아.
네.
어. 그래서 이엠 제곱 사엠 플러스 십이 하고 요걸 이엠 플러스 일 제곱 플러스 정리 다 해서 십 해 만들고 요 범위 안에서 이제 이거의 최대 최소를 생각해야지. 그리고 푸는 거야. 음. 됐습니까?
네.
어, 바로 이런 논리의 연습을 하자는 거죠. 그러면은 어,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겠다. 아, 도저히 다른 생각이 전혀 안 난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외부에서 이제 배우면 되는 거야. 다른 사람들은 이 타이밍에 무슨 생각을 하지? 이렇게. 그래서 해설지도 보고 얘기도 듣고 또 친구랑 대화도 나눠보고 이제 <laughs> 가끔 가끔 이렇게 저기 난 이거 풀었는데 야 너도 풀어봐 하고 친구한테 던져준 애들도 있어. <laughs> 어, 핵존심. <laughs> 음, 그럼 걔가 푸는 거 보고 아 저기서 저렇게 하면 되는구나. 어 그래 알았다 <laughs> 하면서 이제 넘어가기도 하고. 음. 네, 그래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의 최소는 이렇게 찾아봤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식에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걸 풀 때 범위의 역할을 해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이고 내 정신 봐. 네, 그렇게 좀 얘기하고요. 네, 그 다음은 방금 전에 받았습니다. 블루투스로 함수를 아차, 벌써 여기서 좀 끊고 기억하세요. 요렇게 된 거를 이제 이대로 내비두고 문제는 풀었지만 보통 그 자리를 일로 만들고 풀면은 조금 더 수월한 느낌이 좀 많이 든다는 거, 그거를 강조하고 싶구나. 네, 오늘의 첫 회 수업.